자, 이제 이 페이지 5, 6, 7, 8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입니다. 자, integral이 나왔는데, 자, integral이 나왔을 때는 위아래가 숫자인데 아래가 크고, 아래가 작고 위가 커야죠. 그러니까 보통은 integral a부터 b까지라고 나온다면 이때 a가 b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숫자가 나왔을 경우에는 일단 계산을 하죠. 근데 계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산이 안 되는 경우는 옆에가 이렇게 함수가 2t, 2t 이렇게 안 나오고 ft라고 나왔을 때예요. 그럼 ft라고 나왔을 때는 치환을 하죠. 그리고 위의 끝과 아래 끝 숫자가 둘이가 똑같으면 0이고 둘의 숫자가 같고 부호가 반대면 이제 우함수, 기함수 하는 거죠. 그리고 한쪽이 x, 밑에는 0인데 위가 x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미분하는 거고, 위아래가 둘 다 포함되어 x가 포함되어 있다면 밑에가 x, 위에가 x 플러스 2 그러면 미분해서 위에 끝을 대입한 거 빼기 아래 끝 대입한 거 이렇게 되죠. 자, 적분에 integral 기호가 나오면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 이 여러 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서 그 숫자를 보고 이게 미분인지 대입인지 치환인지 뭐 우함수 기함수 이걸 알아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접근이에요. 이제 그건 나중에 문제가 조금 어려워지는 경우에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단순 계산이니까 단순 계산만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자, 봤더니 5부터 2까지입니다. 자, 이러면 이상하죠. 숫자는 항상 아래가 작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integral 2부터 5까지로 바꾸겠습니다. 그럼 2부터 5까지 바꾸면 앞에 마이너스 기호가 나오죠. 이렇게. 다시 더하기, 빼기군요. 빼기 integral 5부터 0까지 이러면 이상하죠. 그래서 0부터 5까지로 바꾸고 앞에 뭘 바꿉니다. 이렇게. 그럼 0부터 5까지에서 2부터 5까지를 빼는 거예요. 그럼 0부터 5까지에서 2부터 5까지를 빼면 0부터 2까지가 남겠죠. 그래서 integral 0부터 2까지 2t dt가 됩니다. 적분을 하니까 t제곱이 될 거고 0부터 2까지 계산하면 이제 4가 되겠죠. 그 답은 이제 5번이 됩니다. 적분 integral 기호가 나오면 위의 숫자와 아래 숫자 또는 문자가 있다면 위의 문자와 아래 문자를 잘 살펴보면 얘를 어떻게 계산해야 될지가 결정됩니다. 자, 나중에 integral 나오면 어려운 문제에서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단순 계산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자, 6번입니다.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고 그랬죠. 그럼 연속이기 때문에 요 x 빼기 1로 나눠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나눠버리면 fx는 x 빼기 1분의, 자, 인수분해합니다. x 빼기 1, x 빼기 2. 약분이 싹 되니까 x 빼기 2가 되죠. 요때 f1, 자, f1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래서 2번이 되겠죠. 자, 연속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x 빼기 1로 나누면 약분이 꼭 돼야 됩니다. 약분이 안 되면 요 분모에 x가 1일 때 그때 값이 없죠. 분모가 0된 숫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분모가 0된 숫자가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연속이 아닙니다. 그 연속이 되려면 분모가 약분돼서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나눠서 계산하는 겁니다. 자, 7번입니다. 자, 0과 2파이에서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의 개수는, 근데 앞에 이렇게 봤더니 코사인 x 빼기 2분의 파이는, 자, 코사인의 음각 공식이죠. 코사인 2분의 파이 빼기 x와 같습니다. 자, 2분의 파이는 90도죠. 90도 공식으로 사인 x와 같죠. 그럼 사인 x와 사인 4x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찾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만나는 점의 좌표가 아니라 개수기 때문에 그래프 그려서 풀죠. 만나는 점의 좌표는 그럼 연립해야 됩니다. 연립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개수만 물어봤기 때문에 개수만 빨리 찾아주면 되죠. 그림을 그립니다. 자, 그림은 제가 수능 특강에서 많이 그렸었죠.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 그리고 파이는 3.14이기 때문에 널찍하게 그려라. 널찍하게. 그리고 또 반 쪼개주면은 그림을 더 잘 그릴 수가 있다. 사인 그래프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데 2파이에 둔 거 없죠. 2파이 지금 둔 거 없습니다. 2파이 둔 거 없기 때문에 빵꾸. 여기에 빵꾸 둘습니다. 이렇게 됐죠? 이게 사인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인 4x 그래프는, 자, 사인 4x 그래프는 원래 주기가 2파이입니다. 근데 4로 나눴으니까 주기가 2분의 파이가 돼버리죠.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여기 안에 사인 그래프를 다 그려야 됩니다. 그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겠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자, 그럼 교점 몇 개 생기냐? 0 포함이죠. 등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생기죠. 그 답은 이제 4번이 됩니다. 자, 그래프 그리는 법과 각변환하는 거. 자, 요거는 제 수능 특강 거기에 수능 특강에 보시면 제가 강의한 게 있어요. 이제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번입니다. 자, a가 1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y-x가 곡선과 만나는, 자, 만나는 게 뭐죠? 연립이죠. 연립인데, 자, 다항함수와 지수함수는 연립이 불가능하죠. 연립 불가능하지만 교점의 좌표를 지금 가르쳐줬어요. p, -p라고. 그럼 대입은 가는 거죠. 대입. 대입합니다. 그럼 여기 대입하면 똑같죠. 그냥 p, -p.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은 a의 p승이 마이너스 p가 됩니다. 다시 y는 a의 2x승가 만나는 점이 q, 마이너스 q. 그럼 다시 대입합니다. q, 마이너스 q니까 a의 2q승은 마이너스 q가 되겠죠. 자, 로그 a pq, pq 곱한 거네요. 자, 로그 a의 pq 요 값이 마이너스 8이라는 거는 pq는 뭐가 되죠? pq는 a의 마이너스 8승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둘이 곱하면 되겠죠. 자, 둘이 곱해보면 pq는 a의 p 더하기 2q승. 그럼 요 마이너스 8이 p 더하기 2q랑 똑같아야죠. pq, pq니까. 그래서 p 더하기 2q는 마이너스 8이 돼서 답은 이제 5번이 됩니다. 자, 8번은 아주 간단한 문제였죠. 대입해서 연립하시면 바로 나옵니다.